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9일 울프입니다. 정답은 배터리에 있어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더 이야기하면 천기누설이라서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ETF는 타이거 KRX 2차전지 K뉴딜 레버리지입니다. 자, K뉴딜 2차전지 K뉴딜 레버리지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과 중기적인 trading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것이 어떨까 하고 의견을 드려보고요. 금주 많이 상승한 섹터로 8.51% 상승해줬습니다. 국내 2차전지 value chain의 2배로 투자하는 ETF, 주가의 추세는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해주는 turnaround에 있고 앞으로의 상승 우상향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 외 일주일 이내에 급등한 섹터 ETF는 코덱스 게임산업 7.89% 상승을 해줬고요. 관망 의견과 단기적인 trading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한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2차전지 최고 아이템입니다. 2차전지는요. 2030년까지 아마 성장 산업으로 보고 있고요. 그 전까지 배터리 치킨 게임이라는 뉴스가 여기저기서 나온다면 그때부터 멈출 것입니다. 한국의 배터리 주요 제조사가 이제 삼성, LG, SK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 세계 top class는 인정해야죠. 물론 중국은 제외하고요. 충분한 주가 discount가 있어도 이 배터리의 성장에 대한 그 가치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discount 구간을 적절하게 trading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는데 이 주가의 흐름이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해주는 turnaround가 되었다. 그리고 앞으로의 상승 우상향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계속 하락해 주다가 이제 어떻게 보면 주봉으로 보면 이제 쌍바닥이라고 해야죠. 그런 흐름이 나와주는 차트를 그려줬다는 것이고, 일단 하락 추세선에서 위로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올라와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차트의 흐름을 그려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을 체크를 해보자면 평균 2의 흐름 감소가 나타나고 있고요. 자, 기본 정보를 보면 기초지수 지수가 KRX 2차전지 K뉴딜 지수이고요. 산출기관은 한국거래소입니다. 유가증권시장, 코스닥 시장 상장 종목 중 2차전지 산업군 내 대표기업 10개 종목을 구성하는 지수인데, 자, 산출 방식을 보면 시가총액 상위 3개 종목을 25% 동일 가중, 그 외 7개 종목을 유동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25%를 채우는 겁니다. 정기 변경은 연 2회 3월달, 9월달에 진행하고요. 총 보수는 0.59%입니다. 분배금은 레버리지 상품이기 때문에 안에 선물 상품이 있으면 분배금이 없어요.
자, 구성 종목을 보면 당연히 퓨처 상품이 72계약이 좀 되어 있고 타이거 ETF, KRX, 2차전지 K 뉴딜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삼성 SDI, LG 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이 순으로 또 들어가게 있겠죠. 자, 알아봅시다. 삼성 SDI 글로벌 배터리 top3입니다. 자, top3인데 왜 중국을 제외하냐? 중국은 솔직히 말해서 국가가 주도해서 밀어주는 그런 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공정한 게임이 될 수가 없어요. 일단은 CATL과 경쟁을 하게 되면 공정한 게임이 우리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국 시장과 중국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보자면 대한민국의 top3가 전체 시장을 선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삼성 SDI가 있고 자동차용 배터리와 소형 배터리 이런 것들을 잘 만드는 회사죠. 그 외에 일주일 이내 급등한 섹터 ETF를 소개해보자면 코덱스 게임 산업이 있습니다. 자, 이번 주만 해도 7.89% 상승을 해줬고 관망 의견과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 자, 게임 산업에 대해서는 바닥 할 만큼 했습니다. 바닥을 할 만큼 했고 충분히 하락을 해줬고 turnaround를 해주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급등을 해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관망을 해보면서 분할로 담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추세를 분석을 해보자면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해준 turnaround가 보여줬고 상승 우상향 흐름이 이어질 것 같은데 일단은 지지와 저항선을 조금 체크를 해보자면 올라와줘도 맞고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돌파해 줄 때까지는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다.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과 제작에 관련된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ETF고 NC소프트 22%, 크래프톤 20%, 카카오게임즈 9%, 펄어비스 9%, 넷마블 9% 순으로 포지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당연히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요. 주가의 흐름은 리얼 옵션이라는 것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투자에 관한 명언 두 가지 꼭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해서 한 가지를 선정을 합니다. 자, 오늘은 타이거 KRX 2차전지 K 뉴딜 레버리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금주 많이 상승 섹터로 8.51% 상승을 해줬고 국내 2차전지 value chain에 두 배로 투자하는 ETF입니다. 주가의 흐름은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해주는 turnaround가 나왔고 여기서 상승 우상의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